우리들은 이제부터 양들에 대해 공부할 거야. 자, 가자고. 자, 흔히 볼 수 없는 양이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양. 이 빨간 양을 기억하고 있나? 기억하지 못하지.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이 노란 양. 카레 맛이 날 것 같구만. 이 당근색, 주황색 양. 당근맛 날 것 같아. 이거는 아이스크림 닮았는데 말이야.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이 보라색 아주 영롱하군요. 아주 어떤 캐릭터가 생각나는 색깔이야. 이 색이 아마도 무슨 색인지 아나, 시리? 자네 시리 연구원이라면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는 회백색이네. 회색이 아니야. 회백색과 회색은 달라. 자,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이거는 무슨 색인지는 알겠지. 갈색이라네, 젊은 친구. 이거는 파랑색이고. 잠만, 왜 그런가? 난 분명 여기다가 회백색을 했는데. 한 번만 그 염료 좀 한번 꺼내볼래? 그럼 이게 회백색인가? 그럼 이게, 나 진짜 나 눈이 색맹인가 보네, 젊은 친구. 삐! 이 파란색 양은 우리 실제로 볼 수 없는 양이지. 이것도 우리도 실제로 볼 수 없는 양이라네. 그리고 이 양! 우리들의 색깔을 대표하는 색깔이 아닐까라는 색깔이라고 생각하네. 때리지 말게. 양들은 도움을 받아야 될 존재야. 자, 이 초록색. 어떤 분이 생각나는구만. 그분도 아마 국건이에게 끌려갔다지. 큼큼. 아니구만. 이 색깔이 더 국건이에 가깝구만. 삐. 이거는 이 흰색은 맨날 볼 수 있는 양 중에 하나지. 하지만 나중에 엄청난 양으로 변신하게 될 거니까 나중에 하자고. 자, 검은 색깔 양. 우리들이 맨날 보는 양이지. 뭐 평범하게 생겼구만. 우리들의 문제의 그 회색, 회백색. 이 양이 회백색이네. 정말 너 때문에 돈 깨지게 생겼다. 자, 일로 오게 연구원. 우리들에게 아직 마지막 남은 양이 한 마리 있네. 혹시 이름표에 존이라는 이름을 줄 수 있나? 이걸 양에게 선물을 주면 레인보우 라이프가 레인보우 양이 된다네. 엄청 아름답지 않은가? 이게 바로 무지갯빛 천공격. 어? 자네는 진짜 수석연구원이 맞구만. 아니 어떻게, 아, 연구원 생각을 해보니까 핑크 색깔 양이 없네.
맞아, 이 분홍 색깔 양이 없었어. 양 한 마리만 준비해주겠나? 봐봐. 이 양이 아주 낮은 확률로 나타난다는 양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못 봤던 거고. 아무튼간 일로 와보게. 내려와. 내려오게, 젊은 친구. 우리들에게 아직 다음 실험 주제가 남아있네. 바로 뽑구만. 육지구만. 오, 뭔가 나에게 편지라도 줄 생각인가. 끝.